이렇게 하라고. 너무 멋져. 너는 방송을 그렇게. 좋아, 가자. 똑바로 가봐. 똑바로 가봐. 지금 이제부터 웃지 말고 이 말해봐. 안녕하세요 해봐. 박미세 가렸잖아.
안녕하세요.
조금 더 내려.
안녕하세요.
카메라를 좀 내려. 카메라를. 그렇지.
어,
어. 안녕하세요 해봐.
안녕하세요.
아, 너 너무 이쁘다. 아니, 그렇게 방송은 그렇게 하는 거야. 인비가 탄생하는 거야. 어디서? 시그널에서. 우와. 야, 너 너무 이쁜 거 아니야? 야, 또 내려오자. 카메라 내려.
짱 아니, 아, 잠깐만. 나 한 개 더. 나 한 개 더 생각나.
다시 보여봐. 똑바로 더. 박미세 달빛 때문에 안 보여. 카메라를 더 내려.
다녀오셨어요.
어, 그렇지. 그렇지. 야, 엄마한테 빨리 보라고 해.
한 바퀴 들어왔다.
응? 너는, 야, 네가 아, 그대로 있어봐.
아, 지금 아니야.
아, 지금 영상이 진짜 좋아. 내가 너 이거 네가 이걸.